자, 오늘 용과 같이 극 하겠습니다. 알겠니? 6장 부정. 그래, 존 시스템 사서 용과 같이 해라. 얼마나 좋니? 이렇게 그래픽 좋은 게임도 프레임 끊김없이 할 수 있다? 쟤네 저기서 자고 있냐?
はるかちゃん疲れてたみたいね。ぐっすり眠っちゃって。桐生ちゃん、今日はどうするの？
何か新しい手がかりを探さないとな。街に出てみるか。
大丈夫？桐生ちゃんすぐ変なことに巻き込まれちゃうから。
이상한 일에 말려드는 걸 즐기는 타입이야 내가. 여기가 뒷문이구나. 얘한테 말 걸 수 있나?
私、河原のもんでモグサって言います。
저는 삼도천변에 사는 모구사라라고 합니다.
今、花 屋さんのところで働かせてもらって ます。
지금은 보스 밑에서 일을 돕고 있죠.
旦 那、ちょ いとボスの ところに顔 出してやってもらえませんかね。
키류씨, 보스가 있는 곳에 잠깐 들러봐 주시면 안될까요?
どうも、ボスの身内にトラブルらしいんです。
보스의 가족이 문제에 휘말린 모양이에요.
ここんと こずっと機嫌悪くって。でも、あたしらには何も話してくれねえんです。
花屋に家族が。
大昔に別れたのがね、その息子ってのがこの町の不良でして、向こうはボスの 顔さえ知らねえんですが。
그 아들놈이 이곳의 불량배인데 보스의 얼굴조차 모른다. 잠깐만, 그렇다면은 도와주지. 내가 빚을 지게. 아우, 제일 싫어. 응?
おい、待てよ。
싫어 싫어 싫어.
聞こえてんだな。聞こえてんだな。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든. 아, 한번 붙자. 몸 좀 풀게. 몸 좀 풀자 오늘. 와, 나 스킬 포인트 55개나 있네. 잠깐만. 뭐야? 언제 저렇게 모았대? 배틀 시작 시 최초 공격으로 적을 날려버리면 히트 게이지가 증폭된다. 오. 냉정 상태에서 적을 붙잡으면 히트 게이지 대폭 증가. 한 손에 나이프나 단도를 든 쥔 적의 팔을 가차없이 꺾어버린다. 이야, 좋다. 히트 게이지 최대량 증가. Red 히트 게이지 추가하기에는 부족하고 식사를 했을 때 경험치 증가. Red 히트 게이지 추가 4. 파워 근성 반격, 힘을 모아서 공격한다. 다운된 상태에서의 혼신 일격? 뭐 이거 하고 싶은데? 일어날 때 Y? 대박. 10, 10. 이걸로 해야겠다. 두 개 찍고 나머지는 체력으로 하고 싶은데 하려면은 일로 가야 되네. 모자란다, 씨. 잠깐만, 반짝이는 거 본 거 같지 않냐? 아니구나, 저거구나. 다 비켜. 이게 무슨 아이돌 그거였지? 이거 완전 제로에서도 똑같은 간판이었던 것 같은데 사람만 바뀌어 있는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발신자 표시 제한. 안녕하십니까. 저는 YKO 서비스라고 합니다. 고객님께서 이용하신 대출의 <laughs> 상환기한이 지나서 연락드렸습니다.
何？
고객님께서 며칠 전에 빌리신 금액 가운데 이번 달 상환액이 24만 엔이 체납되어 10일이 경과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중으로 갚아주실 수 있을까요? 난 몰라.
いや。
아, 대부분 고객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만약 오늘 중으로 갚지 않으시면 저희 직원이 직접 회수하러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도 <laughs> 괜찮으신지요? 모른다고 말했잖아. 그러시군요. 당신의 신원은 전부 깔발려져 있습니다만 그래도 갚지 않으실 건가요? 이거 마지막 각인데, 그지? <laughs> 이거 마지막 각인데?
あ？
당신 참 뻔뻔하군. 당신 지금 어디 있어? 글쎄, 어느 공원 근처 같은데? 서부공원 근처지? 그렇게까지 잡았다면 우리도 우리 방식대로 할 수밖에 없지. 전문 회수업자에게 의뢰를 맡길 수 없단 말이오. <laughs> 개소리하네. <laughs> 전문 회수업자란 게 무슨 뜻인지는 알 거 아니오? 냉큼 상환하는 게 당신 몸에 좋을 텐데. 멋대로 해. 아, 그러시군요. 그거 안타깝게 됐군. 그럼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하지만 만약 마음이 바뀌어서 갚고 싶어지면 24만원을 가지고 서부공원 옆 광장으로 오슈. 정장 입은 남자한테 돈을 주면 되니까 잘 생각해서 행동하는 게 좋을 거요. 서부공원 옆에 광장이라 바로 옆이긴 한데, 그죠? 저기가 광장이면은 어디야? 모르겠네. 이게 서부공원이잖아. 여기 옆에 광장? 어딜 얘기하는 거지? 몰라. <laughs>
よう兄ちゃん、金出していけ。
응?
金が足りねえから出せって言って んだ。
공원 안에 있지 않겠냐고?
これから女集めてパーティーすんだよ。
여기 느낌표가 떠 있네요? 아, 여기구나?
おい。
당신은 아까 저희와 통화하셨던 분이군요.
ああ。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환금액 24만 엔은 가지고 오셨습니까? 그런 돈 없어.
いや。
그러시다면 상환하실 의향이 없으시단 건가요? 야, 내가 빌린 돈이라고는 신지한테 빌린 거밖에 없는데? 신지 돈은 내가 안 갚았어 아직. 갚을 마음이 없다면 두들겨 패서라도 갚게 만들어주지. 뭐지? 뭐야? <laughs> 이봐 너. 힉? 뭡니까? 내 놈의 보스에게 전해 두 번 다신 그딴 전화하지 말라고. 네, 네, 전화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받고 눈 감아주세요. <laughs> 칼을 주고 가네. 경험치 많이도 준다 야. 바로 찍어야겠다. 아싸. 오예, 경험치 많이 늘었고. 여기가 진짜 많이 변했어. 여기가 원래 이런 데가 아닌데.
いらっしゃい。
여기에서 팔고 좀 팝시다. 청새치 포가 뭐야 이거? 사용한 대포? 이거 10만원? 뭐야 이거 대포 뭐야?
いらっしゃい。
잠깐만. 청새치 대포가 뭐지? 때리지마 위험? <laughs> 존나 웃기네. 마스터볼. 아, 뭐 이런 거는 그렇다 치고 때리지마 위험 한번 사볼까?
7번밖에 못 쓰네. 나중에 한번 써봅시다. 만나면. 개신기하네.
ん？
이 영감은
お
투기장에서 활약은 똑똑히 지켜봤다네. 자네가 게리를 쓰러뜨릴 줄은 몰랐어.
ああ。
전투 살법이라고 떠들어댔지만 무예의 이치에 충실한 싸움이었어. 허나 아직은 너무 거칠어. 무예의 마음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니 너무나도 아쉬워.
ん？
うむ。
갑작스런 제안이네만 내 제자가 되지 않겠는가? 시합에 따라선 100배 정도 <laughs> 강해질 수 있네만. 좋아, 제자가 되지.
うん。
찌릿찌릿 사건이 그립냐고요? 많이요. 오늘부터 코마키의 제자라고 하고 다니게나.
ん？
そうじゃ。
내 이름은 코마키 소타로일세.
はあ。
모든 일엔 순서가 있는 법이니 앞으로 자네에게는 코마키류를 뼛속 깊이 가르쳐줄 생각이야. 우리 유파의 에도시대부터 전수되어 왔고 모든 상대를 맨손으로 제압하는 것이 특징이지. 제대로 된 제자를 거두는 건 30년 만이다. 가장 먼저 자네에게 호신술을 알려주지.
ん？
자네의 그 얼굴 평온한 삶을 보내는 녀석으로 보이지 않군.
うん？
보나마나 카무로초에서 실력 있다는 사내들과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고 있을 테지?
うむ。
자꾸 30년 만에 제자라는 걸 왜 자꾸 강조하는 거지?
ん？
そうじゃ。
우리 유파는 맨손이지만 상대가 그러리란 법은 없는 법. 화승총과의 싸움도 예상을 해야 하거늘.
おい。
<laughs> 화승총이라니? 그렇다면 난 화승총포를 보여주지.
청새치포 가자. 뭐야. 두 사람 다 가짜 총을 들고 있다. 맞아도 죽진 않겠지만 통증은 있을 테지. 권총이나 샷건을 지닌 적에게 접근해서 구사하는 히트 액션입니다. Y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와!
甘い。
오! 투기를 모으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되네.
ああ。
다음에 올 때는 목도를 갖고 오게나. 쩌네. 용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틈틈이 확인해 보십시오. 경험치 1000? 짜다 짜. 어디 보자. 마지막 센서. 아, 이거네. 코마키류네. 이거구나. 오. 전방위 공격이 가능해진다. 큰 다운을 피할 수 있는 고양이처럼 유연한 육체술. 이거 하려면 목도만 가져오면 되는 거네. 괜찮네.
お兄さん。
여기에 또 오게 될 줄이야.
こっちも見て。お兄さん。
오니짱이 뭔 소리야 근데? 오니짱이 뭐예요?
こっちも見てって。サービスするわよ。会長さん、社長さん。
아, 오빠야? 아, 저 오빵 이러는 거야? <laughs> 극혐이네.
それがあんたの息子か。
桐生、お前、いつからそこに？
いい女だな。趣味のいいガキだ。
まあ、悪かねえ。どこぞの組長の娘でなけりゃな。
この町の組か。
いや、浅草のケチな組さ。お前向きの情報は来てねえよ。今日は無駄足だったな。
そうか。
오니, 오! 배팅센터! 드디어 가보는구만. 난 그래도 거의 가볼 일 있었는데 잘됐다. 오예, 오늘은 카지노다.
お兄さん。
오니짱. 그럼 야, 오니길이라는 그 주먹밥은 오빠 밥이야? 길이가 뭐야 그럼?
会長さん。こっちも見てって。
그냥 주먹밥이란 뜻이라고?
旦那、旦那じゃないですか。
ん？誰だお前。
俺ですよ。
もしかしてお前、田村か。
そうです。いやー、お久しぶりです。
お前、死んだはずだったんじゃ。
어, 뭐야, 얘 살아있...
お恥ずかしいことで、外じゃそういう話になってるみたいですね。
어? 정보원?
青木からでも聞いたんですか？
ああ、そうだ。俺の事件を追ってて、東京湾に浮かんだって。
<laughs> さすが花屋さんだ。完璧に情報でっち上げてくれたんですね。
どういうことだ。
実は5年前、サイの河原に入ってボスと知り合ったんです。そして情報屋としての自分が足元にも及ばないことを感じてね。それで姿を隠してボスの部下として働こうと決めたんですよ。
でもどうして死んだなんて嘘。
まあ、俺には幸い嫁も子供もいなかったんで、別に死んでも悲しむ人間ありゃしない。それならいっそのこと、自分を消しちまった方が情報が集めやすいと思いましてね。それで花屋さんに頼んだんです。
そうか。でも青木は、今でもお前のことを探していたぞ。
そうですか。いや、旦那、俺のことは青木には黙ってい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왜?
ああ、わかった。
それじゃあまた。
왜 얘기하지 말라는 거지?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너 때문에 임마 하던 일도 멈추고 지금 정보 수집하고 있는데.
나쁜 놈 아니야 이거. 싫어, 너랑 얘기 안 해. 야, 내가 저번에 신세 졌던 집이 이 집인 거 같은데? 이런 집이었는데? 여기? 여긴가? 여기 맞는데? 여긴데? Thank you 뭐야? 그지? 딱 여기네. 이 집이네. 맞아, 맞아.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될까? 저기가 맞아요. 100%예요. 17년이 지난 뒤인데 아직도 같은 사람이 살 거 같냐고? 나도 살아있는데 뭘. 누가 내 이름을 불렀다? 뭐냐? 너냐? 뭐요? 누가 부른 거요? 너요? 아, 잠깐만. 이쪽을 쳐다보면 왼쪽에서 뜨고. 뭐요? 너요?
お。
뭐야? 응? 누가 나를 부르는 거지? 쟨 아직도 맞고 있냐? 아유, 불쌍해라. 넌 더 맞아야 돼, 임마.
もう勘弁してください。
싫어.
待てっつってんの。待てよ。
싫어. 여기가 배팅장이야? 아이, 반대인가 보다.
どいてよ。急いでるの。
진짜 나를 가만 안 두는구나, 애들이. 아, 잠깐만. 아, 나 또 낚였네. 배팅 센터라 그래갖고 카지노 배팅인 줄 알았더니 씨야, 그 배팅이 그 배팅이 아니었네. 아,
何の真似だ。
오!
くそ、京香逃げろ。一人か。
待てよ。何か勘違い。
うるせえ。組長に言っとけよ。
니?
娘さんは、京香は俺が幸せにしますってな。
주접 싼다.
やるしかねえんだ。
아이 지랄 주럽. 아유. 너희 카메라로 네 장인어른이 보고 있어 새끼야. 오. 오. 돼질라고 씨. <laughs> 막는 건 괜찮네. 일로와. 쳐맞자. 죽지는 마라.
くそ、頼む、見逃してくれ。そうだ、金を山分けしようぜ。
돈을 나눈다고?
俺たちが逃げたことにすりゃ。
落ち着け。俺はただの通りすがりだ。
え、じゃああんた跡部組。
違う。訳を話せ。どうなってるんだ。
追われてるんだ俺たち。京香の親父、跡部組から。
何があった？
京香が一緒に逃げてくれって。そうだ、俺早くあいつのとこ行ってやらねえと。
どこにいるんだ。
デボラってクラブだ。劇場前広場の。あんた悪いけどもう行っていいか。
데보라?
ダメだ。
<clears throat> 뭐야 이건?
お前ら。
たかし、お前チーム抜けるってよ。
왜 이렇게 건들건들거려?
メールで済む話じゃねえだろうが。
<laughs> 아, 쟤 왜 저래? 어우 싫어.
後で筋は通すつもりだ ったんだ。
아 목걸이 뭐야?
いや、お前はとんずらするつもりだった。んな根性だからよ、パシリで鍛えてやってんだろうが。
今急いでんだ。
なめてんじゃねえぞこら。
<laughs> 정상수.
なんだおっさ
나는 정상수.
行けよ、たかし。今日はちょうど打とうと思ってたんだ。ひねくれたカーブをな。
ん。だと
あんた、
行け。
すまねえ。
おっさん、今さら謝っても遅えぞ。
おい、一つ貸しとくからな。
하, 야, 들고 있던 빠따 어디 갔어? 아, 빠따 어디다 치웠어? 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 새끼 제대로 걸었네? 이거 봐라. 이 개, 씨. 아, 씨.